자, 일반적인 백내장 수술 후에 주의사항은 크게 한 네 가지 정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, 안약을 잘 넣는 것입니다. 특히 이제 저희가 예방적인 항생제, 두 번째는 스테로이드 안약, 이렇게 두 가지를 기본적으로 드리는데 횟수에 맞춰서 넣으셔야 되거든요. 아침, 점심, 저녁, 자기 전 기본적으로 네 번을 사용을 하게 되고 필요에 따라서 두 시간마다 또는 한 시간마다 증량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텀을 잘 지켜주셔야 되고, 한 아침에 넣고 오후에 일 열심히 하시다가 저녁에 한 번에 세 번, 네 번씩 넣는 건 효과가 없게 되거든요. 일정한 시간 내에 농도를 유지를 시켜주셔야 되기 때문에 하루에 네 번씩은 꼭 잘 텀을 지켜서 넣어 주십시오. 두 번째는 눈을 비비지 않는 겁니다. 보통은 이제 눈을 비비지 않는다고 할 때 손으로 이렇게 비비는 거 그것만 생각하지 않으시는데, 우리가 손수건도 이렇게 해서 닦기도 하고 티슈를 이용을 해서 눈을 이렇게 닦기도 하는데 절대 안구가 눌리면 안 되거든요. 왜냐하면 수술하고 나면 저희가 창상이라고 하는 봉합된 부위가 없기 때문에 눈을 세게 누르거나 그럼 안에 있는 물이 나오게 됩니다. 방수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절대로 눈을 비비시면 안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세 번째는 잘 때 안대 하시는 겁니다. 잘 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눈을 이렇게 옆으로 하기도 하고 눈 눌리기도 하고 모르는 사이에 손이 올라가서 비비기도 하거든요. 안대가 그걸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특히 첫 일 주째는 감염이 생길 위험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반드시 안대 꼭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안약을 넣을 때 약간의 자극감이나 이물감이 들 수 있는데 그건 시간이 가면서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불편감이나 이런 것들은 일주일 열흘 지나가면서 조금씩 좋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